18번 문제는 여러분들 좀 어렵게 느껴질 수는 있었는데 사실은 뭐 선생님이 준킬러로 넣기는 했어요. 우리 고2 내신에서는 딱 봤을 때 뭐 시간의 소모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문제긴 합니다만 어쨌든 뭐 양적 관계이고 4.1점이거든요. 배점이 4.1점 치고는 상당히 thank you인 문제였다. 하지만 그래도 준킬러에 포함시킬 테니까 선생님 풀이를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가장 중요한 정보 이거 아니겠니? 자, 1번 실험에서 A, B가 모두 반응했대요. 둘 다 한계 반응은 뭐야? 완결점이네. 완결점이니까 둘 다 사라지면 완결점에서는 생성물밖에 없잖아요. 생성물밖에 없으니까 질량 보존 법칙에 의해서 X는 6W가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질량비가 나오죠. 자, 이 화학 반응에서 질량비. 너무 두꺼워. 자, 이 화학 반응에서 질량비는 어떻게 됩니까? A와 B와 C의 질량비는 4대 2대 6, 6W. 4대 2대 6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2대 1대 3이 될 것이고, 자, 그러면 이제 2번 실험 한번 가볼게요. 자, 2번 실험 가보면 A, A 대 1대 2로 반응하는 실험인데 3W, W인데요. 질량비가 2대 1로 반응하잖아요. 누가 한계 반응물이죠? B가 한계 반응물이니까 이렇게 빠르게 적고 3W 따라서 생성물은 얼마 생긴다? 3W 생긴다. 자, Y값도 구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구해야 되는 게 선생님 보기를 지금 안 적었네. 그지? X값 구하라고 했고 Y값 구하라고 했고, 자, X는 6W, Y는 4W 맞아요. 마지막으로 A를 구하는 거잖아. 이건 뭐 간단하지. 우리 분자량비가 문제에서 주어졌어요. A하고 B하고요. 분자량비가 1대 2래요. 그래서 자, 우리 실제 반응량 한번 봅시다. A 분자량 1이고요. B 분자량 2고요. 자, 질량비랑 분자량비 나왔잖아요. 몰수비를 구할 수 있겠네. 실제로 몰수는 몇 몰 반응한 거야? 얘 비율로 따지면 A 대 1의 비율로 반응한 거죠. 따라서 결론 A 대 1의 몰수비는 n분의 W니까 질량비가 2W, W로 반응할 때 분자량비가 1대 2이므로 4대 1이다. 따라서 A는 4다 라고 해서 니은은 틀려서 정답은 이제 기역 디귿이 되겠습니다. 쉽죠? 당황하지만 않으면 여러분들 얼마든지 점수를 획득할 수 있는 문항이 꽤 많아요. 생각보다. 근데 지금 뭐 오타 공지가 시험 시간에 일어났을 것 같은데 X 원자량이 16이고 Y 원자량 1은 오타죠. 자, 이건 문제 풀 때 필요 없는 거였고 X랑 Y라는 원소도 없었습니다. 참고하시고요.